안녕하세요. 찐_정치요리사 진보당 손혜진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제 옆에 우리 사랑스러운 조카가 나와 있습니다. 자, 직접 자기소개 한번 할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10살 장다연입니다.
저랑은 어떻게 되는 관계죠? 내가 누구죠?
이모.
네, 제 하나밖에 없는 여동생의 큰딸 장다연입니다. 여름방학 특집 2탄 얼굴피자 만들기. 저 혼자 만드는 것보다 우리 조카와 함께 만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서 제가 특별히 초빙했습니다. 우리 다연이와 함께 얼굴피자 만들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네, 얼굴피자 만들기 재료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실까요? 자, 보면 파프리카 노란색 빨간색이 있고요. 양송이버섯, 가지, 햄, 맛살, 그리고 옥수수콘이죠? 옥수수콘, 그리고 토마토 스파게티 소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치즈, 그리고 또띠아, 이렇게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햄과 맛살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햄하고 맛살에는 이렇게 색소 이런 게 좀 들어있기 때문에 조리하시기 전에 그 정수기에 따뜻한 물 있잖아요. 받아서 살짝 담궜다가 사용하시면 좋고요. 역시 여기 옥수수콘도 따뜻한 물에 담갔다가 사용하시면 훨씬 좋습니다. 그것만 유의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부터 재료 손질 들어가겠습니다. 우리 다연이는 일단 칼은 아직 좀 위험하기 때문에 얼굴 꾸미는데 주되게 할 거고요. 재료 손질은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파프리카. 를 다 자잘하게 썰고 이렇게 4개 정도는 애들이 얼굴 모양을 만들 수 있게 남겨놔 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따로 놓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빨간색 파프리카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햄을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현이는 이모가 재료를 썰 동안 어떤 얼굴을 만들 건지 고민을 하고 있어야 해요, 지금. 그리고 햄은 무슨 모양을 만들고, 파프리카로는 무슨 모양을 만들고, 맛살로는 무슨 모양 만들어야겠다, 이렇게 지금 고민하고 있어야 해요.
네.
자, 오늘의 핵심은 재료를 써는 게 아니라 얼굴 모양을 어떻게 만드냐가 핵심이기 때문에 재료 손질은 빠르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집에 있는 걸로 다 대체 가능하다는 거 꼭 명심해 주세요. 그래서 가지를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송이 버섯은 저희 시중에서 먹는 피자 보면은 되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가쪽에 이렇게 쫙 있는 거 많이 보셨죠? 그렇게 넣으셔도 되고 썰어서 넣으셔도 되는데 일단은 꾸밀 수 있게 일단 이렇게 한번 썰어 보고요. 남는 부분은 자잘하게 썰어서 속재료로도 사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남겨놔.
두 개 남겨놓을까요?
응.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얼굴 꾸밀 거는 우리 장다연이기 때문에 요구를 받아서 두 개는 통째로 남겨놓고 이것은 썰어서 속재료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 손질은 다 끝났습니다. 옥수수콘을 좀 넣고요. 여기 나머지는 얼굴 꾸미기에 사용합니다. 토마토 스파게티 소스를 샀는데요. 좀 넓은 식자재 매장에 가면 피자 소스도 있어요. 근데 저희가 간 매장에는 없어서 일단은 토마토 스파게티 소스 샀는데 굉장히 맛있어요. 하지만 피자 소스는 그 시중에 파는 피자의 향이 훨씬 더 강하죠. 그래서 기호에 맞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토마토 스파게티를 넣고 좀 좋아하시면 많이 넣으시고요. 좀 향이 좀 진해서 싫다 하시는 분은 좀만 작게 넣으셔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섞어줍니다. 쉽죠? 그래서 재료가 안에 다 같이 버물려지기 때문에 막 좋은 재료 막 이런 것이 아니라 냉장고 열어가지고 이 정도면 되겠다 싶은 재료는 다 넣으셔서 이렇게 해 드셔도 돼요. 지금 향 한번 맡아보실래요?
좋아요.
무슨 냄새가 납니까?
토마토의 냄새.
자, 우리 영상 찍으시는 분도 어쩌십니까? <laughs> 너무 맛있는 냄새가 나서 지금 정신이 혼미해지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세요. 모든 재료가 이렇게 어우러지기 때문에 애들이 안에 뭐가 들어가는지 잘 몰라요. 그래서 평상시에 싫어하는 야채 이런 것도 넣으셔도 됩니다. 제가 깜빡한 사실이 있네요. 정말 중요한 재료를 하나 빼먹었어요. 바로 양파입니다. 양파는 정말 피자에 없어서는 안 될 재료죠. 제가 큰일 날 뻔했습니다. 양파도 마찬가지로 쫑쫑쫑 썰어서 재료에 합류시키겠습니다.
자, 이제 얼굴 꾸미기에 들어가기에 앞서 또띠아는 두 장을 이렇게 겹쳐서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자, 1차로 재료를 풍족하게 일단 올리겠습니다. 뭐든지 속재료가 많아야 맛있거든요. 그래서 자, 여기서 또 주의할 점, 재료를 완벽하게 다 펴버리면 나중에 다 흘러내려요. 그래서 또띠아에서 0.5cm 정도 안쪽으로 들어오게 이렇게 펴주시면 됩니다. 끝까지 가면 안 됩니다. 넉넉 잡아 한 1cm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하고, 자, 아이들이 좋아하는
치즈!
자, 모짜렐라 치즈죠. 치즈를 이 재료를 덮을 정도만 일단은 넣어주세요. 이 위에 얼굴을 꾸밀 거거든요. 왜냐면 아까 토마토 스파게티 소스로 버무린 재료 위에 얼굴을 꾸미면 얼굴 모양이 잘 나타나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게 치즈가 도화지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 위에 아이들이 얼굴을 꾸미는 거죠. 그리고 그 위에 다시 치즈를 올릴 거기 때문에 자, 이 정도로 하고, 자, 지금부터는 우리 장다연이 얼굴을 꾸미도록 하겠습니다. 장다연님은 오늘 누구 얼굴을 꾸미실 건가요?
정혜윤 오빠 얼굴을 꾸밀 겁니다.
아, 정혜윤은 저의 아들 아닌가요? 오, 고맙습니다.
네.
절대 짠 게 아닙니다. 혼자 스스로 생각한 겁니다. 자, 그러면 정혜윤의 오빠의 얼굴을 생각하면서 한번 꾸며보시겠어요?
네.
우와, 이건 통째로 굽기가 힘들겠지만 일단은 네, 자, 이렇게 이게 안경인가요?
네.
네네. 그거는 뭐죠?
눈이요.
오, 정혜윤의 눈은 노랗군요. <laughs> 자, 그거는 뭐예요? 머리예요?
네, 머리카락.
예. 그리고 또 꾸며보세요. 오, 입.
이거는
그 다음 뭘 꾸밀 거예요?
코요.
코요. 네. 재료 필요하면 잘라서 쓰세요. 그렇죠. 코가 엄청 작네요.
네.
<laughs> 네.
그 다음에는
네. 저기, 예, 햄이나 맛살 또 활용해 봐주세요. 그거는 무엇을 만드나요?
볼터치요.
아, 볼터치요. 어휴. 또 생각지도 못한 볼터치까지. 오, 예쁘네요. 아, 제가 잠깐 올려줄게요.
오빠가 쑥스러워하는 건가요?
네.
<laughs> 그렇구나. 또?
얘는
네, 더 꾸며주세요. 햄은 어디를 꾸밀 건가요?
귀요.
귀. 오. 네. 다 됐어요?
네.
아, 짠. 이렇게 크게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 장다연이 만든 정회윤의 얼굴인데 이게 뭐라고요?
안경이요.
안경 안에 이것은?
눈이요. 머리카락이요.
이것은?
귀.
이것은?
입이요. 볼터치. 코요.
네. 우리 장다연이 생각하는 정혜윤의 얼굴은 이런데 오빠는 지금 어떤 표정이에요?
오빠 지금 기쁜 표정이에요.
아, 기쁜 표정이에요?
네.
네, 우리 이 피자는 꼭 정혜윤에게 전달을 해야 되겠네요. 자, 오늘 이렇게 꾸며봤는데 아이들의 상상력은 되게 뛰어나요. 저는 눈을 이렇게, 안경을 이렇게 큰 양송이 버섯 두 개로 사용할지 몰랐거든요. 정말 아이들은 생각을 되게 깊게 하고 창의적으로 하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배우는데 오늘도 이 볼터치 양송이 버섯은 오늘 제가 또 배운 겁니다. 네. 근데 이제 여기 위에 또 치즈를 올려가지고 구워야 되는데 좀 양해를 구하자면 이거는 잘 안 익겠잖아요.
네. 네. 네.
이거를 잠깐만 빼고 일단 사진을 하나 찍을까요? 네. 때문에 사진을 찍었으니까 일단 빼고요.
네. 네.
가지 또 잠깐 빼고요.
네.
<laughs> 눈을 이렇게 웃는 모습에 이렇게 잘라진 양송이 이렇게 넣어도 될까요?
네.
그리고 눈을 이렇게 옥수수로 이렇게 하고 머리카락은 좀 이렇게 가지 썰어진 걸로 이렇게 좀 해도 될까요?
네.
아, 고맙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눈썹이 됐네요. 그쵸?
네.
네, 이렇게 해서 다시 치즈를 이 위에 올려줍니다. 이걸 이 재료 이 상태로 구워버리면 재료가 타거든요. 그래서 이 얼굴 위에 이불을 살짝 덮어주겠습니다. 전자레인지에서 4분이나 4분 30초. 전자레인지를 사용하지 않는다는 분은 프라이팬에 또 이거 통째로 올리시고요. 약한 불에서 뚜껑을 꼭 닫으셔야 됩니다. 닫아서 한 5분, 4, 5분 정도 하시면 치즈가 이렇게 흘러내릴 거예요. 그때 불을 끄고 꺼내서 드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5분 없어도 됩니다. 그러면 저는 전자레인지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전자레인지에서 한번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올게요. 짜잔!
다 가려지긴 했지만 아까 눈썹, 입 이렇게 귀 보이시죠? 전자레인지에 4분 30초 정도 돌렸습니다. 자, 정말 맛있죠? 맛있게 보이죠? 이거는 좀 또띠아가 얇기 때문에 썰어서 드실 수도 있긴 한데 이렇게 썰어서 애들이 포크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냥 수저로 먹거나 포크로 이렇게 떠먹게 하면 돼요. 어떤 게 제일 재밌었어요?
표정 만드는 거예요.
아, 표정 만드는 거요?
네.
네. 이게 별게 아닌 것 같지만 아이들은 집에서 함께 요리하는 걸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방학은 끝났지만 주말이나 아니면 시간 날 때 아이들과 종종 요리를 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자, 오늘의 얼굴 피자 만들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했어요.
네.
네, 오늘은 저희 조카와 함께 진행을 해봤는데요. 이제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는 가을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9월에는 제철 맛있는 재료를 가지고 여러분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열심히 고민하고 연구해서 맛있게 만들 수 있도록 레시피를 더 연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가을에 9월에 만나요. 안녕!
어떻게 잘라?
다현아, 맛있어?
응? 응.
얼마만큼 맛있어?
많이 많이.
많이 많이 맛있어?
응.
많이 먹어.
응.
음. 옥수수콘도 따뜻한. <laughs>
<laughs>